묘월생 같은 경우가 목이 왕해야지 자기는 시행착오를 하는지 모르고 시행착오를 갖다 계속 한다는 게 수생목 목생화하는 과정이 시행착오라고 얘기했을 때 금이 이렇게 중중하다는, 금이 중중하다는 얘기는 시행착오를 한 번도 겪지 않으려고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딱딱 맞는 일에만 관여하겠다는 뜻이에요. 목이라는 것은 수생목 목생화를 통해서 시행착오를 통해서 화생토 토생금으로다가 하나의 결과를 얻는 건데, 벌써 금금목한다는 얘기는 잘난 거 골라내는 사람이에요. 쓸만한 거 딱딱 골라내는 사람이에요. 신묘라는 간지를 다시 한번 설명해보면, 봄철에 신묘라는 간지는 금금목은 잘하는 사람 골라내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분 같은 경우 제일 싫어하는 거, 극도로 시행착오, 수생목 목생화라는 시행착오를 싫어하는 사람이겠구나. 그냥 정한 것만 하려고 하는 승질이겠구나. 이렇게 차라리 이해하시는 오행적으로 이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시는 게 훨씬 좋겠죠. 감정. 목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같이 함께, 같이 함께 어우러지는 건데, 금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함께가 아니라 따로따로 각각 각각 분별해서 잘한 건 잘한 거, 못한 건 못한 걸로 갖다 선명히 하는 사람. 천간은 의지가 배어 있는 거잖아요. 자기 생각과 의지가. 그래서 이렇게 이분이 아유 같이 알고 함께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에이 저는 그렇게 인정하지 않겠다. 같이 하고 함께 하면서도 천간에 금이 있으면 부질없는 행동하기 싫어 이런 뜻이잖아요. 딱 요점만 말해, 요점만 말해, 딱 필요한 행동만 하려고 하는 승질을 가졌다는 뜻이잖아. 금금목이라는 자체가. 통변하면 그런 거예요. 또 편재라는 월 자체에서 지금 이렇게 5월 정도가 되면 병화, 정화, 사령 분야가 이렇게 10, 20 이렇게 사령 분야를 30일로 따졌을 때 이렇게 사령 분야를 갖다 얘기하죠. 그래서 월령이라고 표현하고 지지 요거는 사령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보통. 그래서 병정이라고 하는 자체의 사령 분야 같은 경우가, 병화 같은 경우는 아직 뭔가 길러내고 키운다는 뜻이에요. 병화는 목을 키우는 거고요. 오화 같은 경우는 정화는 목을 서서히 인화시켜서 소멸시켜서 목을 갖다가 을목을 소멸시켜서 을목을 병화 기토를 소멸시켜서 경금을 만들려고 하시는 것이 정화라는 사령이에요. 사령 분야가. 선생님들이 여기에서는 을병이라고 해서 아직은 목이 성장하겠구나를 갖다 딱 생각하는 거고, 오행으로 다 얘기할 때. 그래서 저는 우월절기 딱 생각하면 벌써 대운수 딱 봐서 저게 요기사령인지 요기사령인지, 아 이건 아직 목이 더 크는 건데, 그러면 뭔 일을 할 때 멈추지 않고 더 키우려고 하는 것과 더 확대시키려고 하는 것과 팽창하는 것과, 요기사령 됐을 때는 팽창이 다 된 것을 갖다 어떻게 실리와 내실을 갖다가 따질 것인지를 생각하는 요기사령하고는 자기가 사령 분야에 따라서 임무가 틀려요. 그래서 이런 걸 갖다 오행에 대한 해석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 선생님들이 육신에 대한 논리 속에서도 이게 우리가 편재가 월령이었을 때 투간되면 이건 정재잖아요. 그러면 통칭해서, 이거는 통칭해서 격은 정재격이고요. 그렇지만 4월 병화도 정재격이고 이것도 정재격이라고 격은 통칭해서인데 그 사이에 정재격이라고 하는 이런 큰 카테고리 속에서 편재월이라고 하는 이 구체적인 요 통변이 이제 선생님들이 고민을 안 하고 생각을 안 하니까 그냥 이걸 통칭 이것만 얘기하는 거야. 이걸 얘기해야지. 그 편재라는 것은 그랬잖아요. 같이 공유하는 환경 속에서 항상 생각은 내실을 견고히 하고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려고 한다는 얘기했죠. 제가 이런 통변했죠. 편재. 좀 우스운 통변입니다. 웃긴 통변이니까 비유했으니까 이해를 하시는데, 뷔페 가서 실속 있게 밥 먹으려고 하시는 분이죠. 그럼 반대로 얘기해 볼까요? 정재라고 하는 자체가 편재가 이렇게 투간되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회사에서 성과급을 주게 되면 야, 성과급 정도니까 우리가 퉁쳐서 같이 해갖고서 같이 여행이나 가자 이런 사고를 갖겠죠. 천간의 의지가 있으니까 야, 성과급 다 내놔. 성과급 50만 원씩 받았으니까 내놔. 우리 제주도 가갖고 이거 다 쓰자. 툭 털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의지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성과급을 갖다 50만 원씩이면 일단은 성과급은 집에 갖다 주고 이렇게 생각하겠죠. 여기는 정재가 투간됐으니까 그 의지를 갖고 있다는 뜻이잖아. 천간은 의지고 계획이고 그렇게 결정하는 선택을 한다는 뜻이에요. 편재는 돈을 갖다가 공돈처럼 취급해요. 꽁돈 들어왔네 이런 공돈처 취급을 하니까 돈을 잘 쓰시고 기마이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도 잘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요즘 저희 젊은 친구들 그래도 요즘 신바람 나서 움직이는 친구들은 다 편재가 있어서 주식한 게 아니라 비트코인에서 1억 넣었는데 5억이 됐대요. 어떻게? 5배가 됐어. 편재만 있으면 뭐에 쓸까고요. 인성이 있으니까 이걸 어디다가 부동산 살까요? 좀 더 안정자산을 할까요? 이건 인성이죠. 인성이 없으면 그런 머리가 안 돌아가죠. 그러면 인성 운에 누군가 얘기하겠죠. 근데 내 팔자에 인성이 있어야지 그게 귀에 들어오죠. 운에서 온 것은 넌 얘기해라. 나는 내 팔자에는 없으니까 나는 그 생각 없다죠. 그리고 이렇게 정재라는 자체가 관살에 대한 동정을 갖다가 또 얘기하면, 선생님들이 정재가 관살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정재가 관이 있으면 남기는 돈을 만들려고 해. 또 손해보는 장사를 갖다 이미 안 하려고 하고 하는 성질일 뿐만 아니라 정재가 살이 있다는 자체 같은 경우가 정재가 살이 있으면 벌고서 남긴다는 개념도 되고 손해보는 것을 갖다 이렇게 임하지는 않는다는 뜻이에요. 정재가 관이 있을 때 손해보는 것은 신 약했을 때 덤핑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보통 재다 신약한 분들이 관살 운세 같은 경우에 오게 되면 신약했을 땐 덤핑 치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성 같은 경우가 올해 무토일간 같은 경우가 재왕한데 관운에 맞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선생님인데 덤핑 치는 게 뭐예요? 학교 선생님이 덤핑을 칠까요? 장사하는 사람보다 덤핑 친다는 거 뭔 말인지 아는 거예요? 바겐 세일.
헐값 세일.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가 그동안 교육자로서의 경력 경험을 통칭해 갖고 다 쏟아놓는 그런 때가 됐다는 뜻이잖아. 관이 왔다는 얘기. 신약했으니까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갖다 나쁘게 해석하면 봉사. 그러면 자, 봐봐요. 월급 받는 일만 딱 해야 되는데 월급 받는 그 이외에 지금 봉사를 하고 계신다는 뜻이요. 근데 생각 같은 경우도 월상 자체나 시상의 비견 자체가 있으면 바로 생각이 돈 더 주지 않으면 안 해.
뭔가.
벌써 이런 마음이 탁 들어와. 그러니까 그게 사주팔자에서 눈에 탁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예. 말이.
탁 들어와야 돼. 왜 그런 말을 하실까? 왜 그런 저기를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셔야지. 지제 인성 가지고 <laughs> 인정 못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재성이 있을 때 이제 식신생재가 되게 되면, 식신생재 되면 지출을 늘려가다. 재다한 분들 식상운부터 지출 늘려가기 시작해요. 재성운에는 지출이 지금도 많은데 새로운 지출거리 생긴 거예요. 그럼 그걸 갖다가 막으려고 하면 비견 자체가 재성을 갖다 탁 쳐야 되는데, 비견이 재성을 치게 되면 지출구녕 틀어막기, 반대로다. 이렇게 얘기하시든지 지출 갖다가 아예 하려고 하지는 선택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이 사주는 식상으로 다 지출구녕을 만들었으니까 무신기유부터 무토가 천간에 임수를 갖다 눌러서 식상을 눌러야지 이제 서서히 지출구역이 좀 줄어들고 돈이 모여져가는 어떤 그런 꼴을 보겠죠. 그럼 무신기후부터 좀 고정자산이 늘겠죠. 근데 식상생재가 됐는데 재생관까지 가서 이렇게 됐다는 얘기가 돈을 갖다가는 점점 더 지출이 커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벌면 뭐해, 나가는 것도 많겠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팔자 자체가 이렇게 일간 자체, 근 자체나 이런 거로다가 자기 컨트롤, 경제적인 컨트롤은 해가네 이런 뜻이에요. 재다신약한 사람들은 항상 자기가 돈 걱정하게끔 세월을 살고, 세월을 갖다 그렇게 살고, 단 한 시간을 살아도 그렇게 살고 하루를 살아도 그렇게 사는 그 패턴에 익숙하다는 뜻이에요.